팀 선수 중에 이 사람한테 초콜릿을 주고 싶다.
아, 제가요? 다 주면 안 되나요?
꼭 한 사람 이 사람에겐 줘야겠다.
꼭 한 사람? 꼭 한 사람? 저는 지혜요.
이유는?
이유는 요즘 저와의 케미가 아주 뒤집어지기 때문에 지혜에게 제 초콜릿을 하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발렌타인데이잖아요.
네.
팀 선수들 중에 지혜 선수가 이 선수한테는 꼭 초콜릿을 줘야겠다.
지금 몇 명 했어요, 이거?
지혜 선수가 두 번째예요.
제가 두 번째예요?
누구?
초콜릿을 줘야겠다?
예.
아, 한 명만 고르라면? 이렇게 어려운 걸 저한테. 미르 언니?
이유는?
미르 언니 초콜릿 좋아할걸요? 아닌가?
<laughs> 아니야? <laughs>
아, 몰라요. 미르 언니 초콜릿 먹으면 아, 기분 좋아지지 않을까요?
오케이.
뭐 하는 거예요? 언니면 예림 언니요.
오케이. 이유는?
예림 언니 착하고 잘 챙겨주시고 예쁘고 배구도 잘하고 그래서
수연아,
예림 언니 오늘 커피 사주셨어요.
오.
그래서
그래서 뽑는 거야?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닌데 예림 언니랑 밥도 같이 먹거든요, 저. 근데 예림 언니 진짜 착해요.
서우 선수는?
서은 무조건 나지, 그치? 그치? 나잖아. 우리 21번 없잖아.
팀 선수 중에 딱 한 명에게 초콜릿을 줘야 한다면?
저요.
본인.
죄송해요. 저 아파요.
<laughs>
저 아파요. 죄송해요. <laughs> 좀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프네.
죄송해요.
수연이는? 난 서현 언니지.
수연이다.
내 여자친구니까.
나지. 22번?
본인에게 주는 이유는?
그냥요.
저는 무조건 예림 언니.
아, 근데 참신했어.
그런 남에게 줘야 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부시는 거.
<laughs>
혼자 살아라.
그래.
수연 선수는 서현 선수?
네.
이유가 다예요?
네, 여자친구잖아요.
여자친구한테 원래 줘야 돼요.
뭐예요?
우와, 뭐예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오, 마침 당 떨어질 때.
<laughs> 더 가져가도 돼요.
진짜요?
예.
하나는 더 가져갈게요. 왜냐면 이빨이기 때문에.
지혜 선수도. 단 거 싫어하는구나. <laughs>
저 막 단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싫어하진 않아요. 좋아하는데 많이는 못 먹어요.
맞아요.
뭐예요? 뭔데요?
아, 주는 거예요?
주세요.
드시면 돼요. 안 돼, 서현 선수는.
왜요?
언니 안 돼요.
왜?
언니 안 돼요.
언니 안 돼요.
왜? 나 왜 안 되는데?
언니 21살을 못 먹어요.
언니 안 돼요. 21살.
아, 저 21살 못 먹어요.
너무 나이 많아서 안 돼요.
20살만 먹으세요.
아, 아, 나와.
<laughs> 언니.
서현 선수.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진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서현 선수 이제 하러 가야지. 아니, 하고 가져가야 할 거 아니야.
뭘 하고 가져가요? 초콜릿이요?
<laughs> 대답은
안 했어, 아직?
그냥 냅다 초콜릿 가져가려고 하니까 안 돼요, 안 돼 이러는 거예요. 왜요?
발렌타인데이잖아요.
네.
팀 내 선수들 중에 이 선수한테 꼭 초콜릿을 줘야겠다. 딱 한 사람만.
제 자신.
아, 그런 답변.
한 명? 고예림 씨.
이유는?
제 사랑이에요. 끝.
수연 선수가 서현 선수 고르면서 자기 여자친구라고 뽑았는데.
이거 꼭 이렇게 해서 잘 올려주세요. <laughs>
<laughs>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요. 팀 선수들 중에 현수 선수가 꼭 이 사람한테는 초콜릿을 줘야겠다. 한 명만.
없습니다.
아니, 본인 해도 돼.
아, 저요. <laughs> 장난이고.
<laughs> 이유는?
아, 초콜릿 제일 좋아하는 사람 미르예요. 미르요.
미르. 이유는? 그냥 초콜릿 좋아해서?
제일 많이 먹어서 혼나거든요. 한 번 더 혼나라고. 한 번 더 혼나라. 안녕하세요. 미르 줘요, 이거?
아니, 본인 먹으라고.
감사합니다.
발렌타인이잖아. 더 가져가도 돼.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팀 선수들 중에 미르 선수가 이 선수는 꼭 한 명 초콜릿을 주고 싶다.
저요? 효진 언니요.
이유는?
이유는 효진이랑 맨투맨 짝지거든요.
네, 효진 언니는 근데 효진 언니는 초코를 안 먹으니까 제가 대신 먹을게요.
그냥 본인 뽑아도 돼요.
효진 언니 줄 거예요. 근데 효진이 안 먹으니까 내가 대신 먹어. 효진 언니한테 주긴 할 거예요.
발렌타인데이잖아요.
네.
팀 선수들 중에 다인 선수가 이 사람 한 명에게는 꼭 초콜릿을 줘야겠다.
없는데요?
본인 뽑아도 돼요.
초콜릿이요? 미르가 초콜릿 좋아해서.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본인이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팀 선수들 중에 예림 선수가 이 선수 한 명한테는 꼭 초콜릿을 주고 싶다.
화면 대줘야 돼요? 지금 딱 생각나는 현수?
이유는?
그래요. 먹고 힘내라고. 살 좀 찌라고.
먹고 힘내라고?
현수 줬어요?
아, 현수 선수 줘도 되고 예림 선수가 먹어도 돼요.
현수 줘요.
난 서현 언니지. 내 여자친구니까.
고예림 씨.
지금 딱 생각나는 현수?
미르 선수 공 돌리기 잘해요?
네?
공 돌리기 잘해요?
원래 초코처럼.
오. 예림 선수도 잘해요? 공 돌리기.
제가 예림 언니보다 낫죠. 제가 낫죠. 제가 예림 언니보다 낫죠.
<laughs> 낫다고 해야 나. 오. 이걸로 나중에 이벤트 하나 해야겠다.
야, 미르 출근해야지.
Number 15, 센터 최서현. Number 16, 아웃사이드 히터 김민채. Number 17, 아웃사이드 히터 고예림. Number 18, 리베로 한미르. Number 19, 센터 이수연. Number 22, 아웃사이드 히터 서지혜. Number 98, 아포짓 모마.
양효진.
양손 모두 들어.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영주 선수가 선수 한 명에게 꼭 초콜릿을 준다면 우리 팀 선수 중에
한 명한테만? 왜 그렇게 해요? 한 명한테만 주는 게 어딨어요?
있어. <laughs> 다 한 명씩 뽑았어.
다 한 명씩 뽑았어?
언니 투명 이 핑크색이에요?
아니, 투명한. 한 명? 연주 언니 줄게요.
이유는?
최연장자니까.
우리 팀 선수 중에 한 명에게 초콜릿을 준다면?
저는 모마 언니에게 주겠습니다.
이유는요?
모마 언니가 매 경기 좀 투혼을 발휘하고 있는데 저희도 힘을 합쳐서 모마 언니를 도와주려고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마 언니가 힘을 더 받았으면 좋겠어서요.
오늘 밸런타인데이잖아요.
아, 그래요?
네.
네네네. 아, 맞아요.
지윤 선수가 우리 팀 선수 중에 한 명에게 초콜릿을 준다면 누구한테 줄 것 같아요?
제가 먹을래요. <laughs> 한 명만 주면 너무 그러니까 제가 먹겠습니다.
이유는?
아, 미르? 왜냐면 미르 초콜릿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초코 귀신이에요, 초코 귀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먹을 거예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진짜 오랜만인 것 같고 말 그대로 <laughs> 칼대에서 너무 행복하고요. 네, 다음 저희가 지금 계속 텀이 짧아가지고 조금 휴식을 잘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말했듯이 위파위 선수의 자극으로 인해서 네, 조금 했는데 지금 위파위가 없네요. 네, 슬프게도 네, <laughs> 그 자극 때문에. <laughs> 근데 뭐 저희뿐만이 아니라 확실히 전체적으로 뭐 다 지치는 부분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뭐 또 저희가 이겨내야 하는 게 저희의 몫이기 때문에 네, 어떻게 하면 그 짧은 기간 속에서도 조금 최고의 경기력을 나오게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 다인 언니한테 주고 싶어요. 요즘 언니 많이 지치기도 했고, 네, 안타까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그래도 오랜만에 이겨서 너무 좋고 확실히 이길 때가 제일 좀 행복하네요. 조금 통증은 남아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움직임에는 많이 좋아져가지고 네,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너무 항상 준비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자리를 들어가건 열심히 하는 현수 선수가 네, 정말 멋집니다. <laughs>
효진 선수 바나나 계속 먹는 거 보고 바나나 배구 잘하려고 먹는 거라고
바나나, 그죠. 찐하면 안 되고 먹고 힘내야 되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못 봤는데 뭔가 아까 인터뷰할 때 조금 저 인터뷰할 때 당황 안 하는데 그 막 얘기하시는 거 듣고 있는데 좀 당황했어요. <laughs>
배달 왔어요.
이게 뭐예요?
미르 선수가 오늘 선수들이 뽑은 <laughs> 초콜릿 주고 싶은 사람 1위로 뽑혔어.
저래요? 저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초콜릿 진짜 좋아하거든요. 언니들이 맨날 효진 언니가 초콜릿 그만 먹으라고 하는데 맨날 몰래 먹어가지고 맨날 혼나고. 와, 정말요? 다들 고마워요.
소감 어때요?
너무 기쁘네요. 초콜릿 저 돼지거든요.
아까 지연쌤이 미르 살찐다고 안 된다고. <laughs>
비밀. 독사예요. 저희 팀 독사. 지연쌤. 감사합니다.
다른 선물들은 팬분들이 주신 거?
네.
와, 많이 받았다.
모자이크 해주세요. 트레이너 쌤들 보면 화내니까요.
<laughs> 이거 그때 썸네일로 해야겠다.
모자이크 해주세요. 모자이크.
오늘 미르 선수한테 투표해준 게 지혜 선수랑 그리고 현수 선수, 다인 선수랑 지훈 선수.
다 예상이 가는 인물들이네요. 제가 대표 돼지로서 먹어야겠어요. 근데 왜요?
오늘 아까 오전에 주고 싶은 사람 투표했잖아요. 최다 득표, 최다 득표.
현대 돼지 임명장. 왜요?
돼지 임명장이랬어요.
소감 얘기해야 돼요? 소감 얘기해야 돼요? 너무 영광스럽고요. 케이크, 아니 이건 뭐야? 초콜릿 너무 감사, 잘 먹겠습니다. 현대건설 여러분, 저를 투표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시즌 마무리 잘 하실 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잘했어요, 저? 저 진짜 이제 척척하죠, 그냥 혼자.
<laughs> 이제 베테랑 다 됐어.
진짜. 그러니까요, 이제 는다 미라 늘어.